안녕하십니까, 빨강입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근데요, 제가 어, 이름이 노랑이로 돼 있죠? 네, 제가 곧 어, 다시 빨강이로 바꿀 겁니다. 네, 오늘은 어, 노트 파이브를 가져왔어요. 음, 그때 아 이거 침수됐거든요. 침수돼가지고 어 침수가 돼가지고 네, 침수가 돼가지고 어, 에이에스에 가가지고 이거 돈 주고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아, 액정 뜯는다고 카메라 때문에 액정을 뜯는다고 이렇게 됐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기어, 기어하고 연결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근데 이게 왜 있지? 네, 이건 생활부에 갖다 놓고, 네. 일단 노트 파이브랑 탭이랑 한 번만 비교를 해볼게요. 와, 탭이 아버지께서 계단을, 아, 계단으로 이, 이거 탭을, 아, 아버지께서 좀 쓰-, 쓰신다고 해서 가져갔다가, 어, 그 이쪽, 어, 아파트 내려가 계단에서 찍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아, 보기가 싫어. 그래서 곧, 어, 탭을 곧 하나 뭐 산답니다. 산다는데 만약에 사면 제가 리뷰? 아, 개봉기 정도 해드리도록 하죠. 저는 뭐 탭은 뭐 이거에 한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한 세 개 정도네요. 아, 와, 세 개 정도고요. 그리고 와, 이건 안 깨지죠. 네, 어, 뭐 세 개 정도네요. 이거는 이거 액정 이거 유리 때문에 위험할 수 있어서 이쪽에 넣어놓으려고 하는데, 곧 이제, 어, 뭐 고치던지 아니면 뭐 하나를, 하나를 사던지 고치던지 그 둘 중에서, 어, 하나를 선택을 할 건데, 사는 게 더 낫잖아요. 그리고 그, 어, 요즘에는 뭐 싸죠? 탭이. 왜 탭이 뭐 싼 거라. 이 탭은, 어, 예전에 출시가 된 거라 아빠, 아니 회사, 어, 그 휴대폰 가게에서 가지고 온, 아, 뒤에는 어차피 웃겨서 못 보여드릴게요. 아, 에스 식스 골드끼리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면 이 정도 그럴 것 같고요. 음, 어, 노트 포랑 뭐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 뭐 그냥 그대로 하죠. 네, 일단 이거 전화기는 있어야 되고요. 아, 잠만요. 잠만. 아닌데. 아. 네, 이렇게 있어요. 에스케이 거고요. 이것도 에스케이 거예요. 일단 기어를 한번 켜줄게요. 그리고 이거 블루투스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세요. 야, 이거 카메라 뜯는다 휴대폰이 다 망하겠네. 네, 켰나요? 네, 켰죠? 허용하시고 데이터 나가죠. 네, 이, 이쪽에서 이, 이쪽 블루투스 켜줍니다. 켜주고 그리고 이쪽에 어, 어, 등록된 거를 하세요. 등록된 걸. 그러면 이거 기어 S죠. 이거를 파이어 누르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이게 블루투스 연결하였습니다 라고 뜨죠. 연결하였습니다. 네, 그럼 이상 어, 빨강이었고요. 음, 네. 음, 잠시만요. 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